이 드라마는 급식왕 학교에서 일어나는 좌충우돌 우당탕탕 이야기라구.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럭지를 두게 되면 어떡해?
동기쌤! 동지쌤!
뭐야! 나 지금 생각하는 중인데!
생각하는 사람이 침을 흘려요.
수업 시간에 자면 어떡해요?
아, 공부하고 싶어요. 수업해요, 쌤.
아, 어제 밤새도록 브롤스타즈 해가지고 피곤해 죽겠네. 아! 야! 너희들 게임할래?
게임이요?
지금부터 피라미드 게임을 시작할게. 가위몸 안에는 알파벳이 적혀있는 종이가 들어있어.
나로 말할 것 같다면 피라미드를 지키는 스핑크스 가이 앙.
A는 최상위 계급이고 그 다음으로 B, C 순으로 서열이 매겨져. 마지막으로 F는 최하위 계급이 되겠지?
한마디로 A등급 되면 대장 된다는 거잖아. 재밌겠는데?
단! 한 시간에 한 번씩 서열을 재배열할 거야. 알았지? 그럼 난 브롤 어 걸지만 수업하러 간다. <laughs>
야, 수업하기 싫어서 괜히 우리한테 이상한 게임 시키는 거 봐.
자, 그럼 뽑아보자. 나 먼저 뽑아볼게. 야! 오! 아! 그럼 발표를 시작할게. A등급은 충섭이!
예! 내가 하라는 대로 다 해라! <laughs>
하필 충섭형이 A등급이라니 무서워.
B등급은 얌생이랑 생글이. 아싸! C등급은 나랑 연보라랑 연하상수. 그리고 F등급은 티라노 오빠.
뭐? F? 나 F 완전 좋아하는데. 하하하하. F 킬라, F 더 스쿨, 에프씨 서울. 에프씨 서울에 링가드 나왔잖아. 하하하.
F 주제 웃어! 야, B들! 뭉치내서 준비!
어! 어, 준비!
왜 이러는 거야?
아들아! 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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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받아라, 이야!
아, 우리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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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당하겠지. 덜덜덜. 어, 팔 아파.
아, 진짜 하나도 안 시원하네.
똑바로 주물릅니다.
내가 손을 깔고 앉아줘. 아, 내, 내가 더 시원하게 주물러줄게. 그렇지.
아, 심심하다. 야, F 불러라, F.
F, F! 빨리 빨리 뛰어옵니다.
자, 그럼 이 몸빼 바지를 손을 대지 않고 십 초 안에 입으면 성공, 못 입으면 실패입니다. 실패하면 벌칙 있습니다.
아, 십 초 안에 입으라고? 아, 아 내가 바지를 잘 입어.
자, 그럼 시작! 아, 십, 아, 구, 아홉, 팔, 아홉, 칠, 육, 오, 사, 아, 삼, 이, 일, 땡! 실패!
타격 준비!
사격 실시! <laughs> 싱글싱글! 이제 한 시간 지났으니까 다시 서열을 정할게.
아이, 재밌었는데.
자, 뽑는다. A등급은 티라노?
Oh yeah! 우리 집 강아지는 핏불테리어. <laughs>
말도 안 돼.
B등급은 나랑 생글이고 C등급은 얌생이, 연보라, 연하상수, 그리고 F등급은 충섭이야.
아이, 짜증나.
티라노 오빠, 오빠가 이번에 A등급이니까 원하는 거 전부 다 하면 됩니다요. 싱글싱글.
내가 원하는 거? 내 꿈은 마술사야! 따라따따따따라 따라따따따라. <laughs>
다들 뭐해? 소리 안 질러! 지금부터 티라노 오빠가 뭘 하든 소리 지르면서 환호해드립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대답 똑바로!
네. 자, 지금부터 이 연필이 사라지는 마술. 자, 하나, 둘, 셋.
뭐야, 귀 뒤에 연필 꽂은 거네.
조용히 해! 아! 다들 뭐해? 소리 안 지르가!
아! 자, 이번엔 물이 사라지는 마술. 야, 생글아, 가서 미녀 마술사 좀 데려와봐.
네, 미녀 마술사! 네, 부르셨어요. 다들 뭐해? 아, 와! 맞아, 미녀 마술사.
어,
미녀, 미녀다, 미녀.
야, 미녀는 무슨 마녀네.
뭐? 아! 자, 이 물이 사라지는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단, 모두 눈을 감아주셔야 돼요. 눈을 뜨면 생글이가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자, 이제 모두 눈을 떠주세요. 와! 크게! 와! 물이 사라졌습니다. 어, 저기! 오?
오?
물이 생겨났습니다. 박수!
따라따따따라 따라따따따따.
아, 진짜 바보같이 뭐 하는 거야?
뭐야, 심충섭, 너 왜 춤 안 춰?
야, 내가 이런 걸 왜 따라쳐?
야, C등급, 너네 F 관리 안 하냐? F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 아, 미, 미안해. 내가 잘할걸. 내가 잘할걸. 충섭아, 엎드려.
뭐? 연보라, 너 미쳤어?
연하상수.
빠쩍빠쩍
다들 밟자.
야!
아, 진짜 내가 A등급 되게 말해봐. 다 죽었어.
이번 A등급은 연하상수.
예!
아, 진짜 왜 난 또 F등급이야?
야, 나보다 낫지. 어, 난 B야. 에이씨.
나도 B인데 어, 좋은 거죠, 오빠. A 다음에 B잖아요.
야, 내가 바보야? A당 어떻게 B야? 어? 핑크지, 핑크. A 핑크. 슬퍼하지 마, no no no. 혼자가 아니야, no no no.
형, 왜 울어요?
혀 깨물었어요.
<laughs> 연하상수가 두루미랑 연애하는 게 많이 지치고 힘든가 봐요. 얘기 한번 들어보시죠.
청년한테 제가 얼마나 두루미 때문에 지치는지 아세요? 제가 맨날 택시 타자고 하면 걸어가자고 하고 너무 지쳐. 난 택시 타고 싶은데.
<laughs> 나랑 자리 바꿔줄 사람. 어, 나 이제 저가도 절대 안 먹어. 그러니까 두루미가 걸어가자 그러지.
아이, 더러워 죽겠네 진짜.
아, 난 과자가 저렇게 어, 불쌍한 거 처음이야.
아, 제 옆에 안 한 게 다행이다.
오늘 점심을 햄버거네.
와, 와퍼인데 연하상수가 들고 있으니까 어, 와퍼 주니어 같다.
어, 와퍼 주니어 맞아요?
확인. <laughs>
B등급들은 야채 드세요.
우와, 맛있겠다.
야, 나 배고파. 나도 줘.
야, F등급.
어쩌라고. 나 햄버거 먹고 싶어. 피라미드 없애자.
감자튀김 먹고 싶은 분들.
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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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먹고 싶은 분들은 알아서 청소병 해치워주세요.
야, 근데, 야, 근데 감자튀김은 감자하고 잘 사왔는데.
더, 더, 더.
야, 요즘 근황 어떻게 되냐?
이번엔 내가 A다요. 나는 사람들이 싱글싱글 이렇게 웃을 때 기분이 좋다요. 그러니까 오늘 모두들 무슨 일 있어도 웃어야 한다요. 알았지? 싱글싱글.
아, 그래, 모두 웃자.
아이, 진짜 웃기 모르서. 내가 또 F인데 이거 짰지?
처리하라요. 싱글싱글.
하하하. 이제 뭐 하면 돼?
자, 지금부터 각자 먹고 싶은 거 하나씩 골라. 내가 다 사줄게. 싱글싱글.
뭐야, 지금까지 A등급 중에 생글이가 가장 착하잖아. 생글아, 나 비싼 거 먹어도 돼?
당연하지. 골라 골라.
와, 이게 웬일이야? 역시 난 럭키 보이.
와, 맛있겠다.
여기 있는 음식 다 뽀증빠증 해버릴 거야.
자자자, 그럼 각자 고른 음식들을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 자,
오, 뭐, 뭐, 뭐해, 생글아.
여기 있는 음식들을 모두 다 섞어 먹는 거지. <laughs> 아니야, 너 죽어. 어, 바나나 섞어.
어, 어,
여기까지 맛있겠지? 더 맛있는 거 고추
어,
<laughs> 요즘 유행하는 밤양갱. <laughs> 자, 이제 우유.
아, 콜라다! 자, 한 잔. 자, 두 번째 잔도 완성.
아, 가만 보면 생글이가 가장 무서운 것 같아.
자자자, 다들 맛있게 마셔.
아, 이거 진짜 마셔.
자, 마셔, 마셔.
아.
내가 다 본다.
오.
찡그리지 말고 웃어야지. 웃으면서, 웃으면서 마셔야지.
이거 나도 못 먹겠다.
마셔. 먹어, 먹어, 먹어. 자, 그러면 새로운 계급을 발표할게. 잠깐! 우리 피라미드 게임 그만하자.
어? 아니, 뭔 소리야? 나 A등급 한 번도 안 걸렸는데.
아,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 친구들끼리 막 계급을 나누고 서로 해하려고 하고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아. 그래? 그래, 그럼 여기까지만 하자. 이번 A등급은 연보라 너였지만. 어서 게임을 시작하자. <laughs> B등급은 생글이랑 연하상수, C등급은 나랑 얌생이랑 티란 오빠, 그리고 F등급은
뭐야! 아, 진짜 이게 뭐야? 아니 저게 뭐냐 저게! 에이!
아, 스핑크스 가이.
난 세상 사람들이 모두 착했으면 좋겠어.
싫다면! 싫다면!
반죽반죽!
아, 내가 쓰레기를 왜 줍고 있는 거야? 연보라, 아주 피라미드 게임 끝나기만 해봐. 어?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비행기 티켓인데? 누가 떨어뜨렸나 봐.
나 이거 두 장이니까 우리 같이 떠나자.
진짜 역시 나 럭키 보이.
이 그지 같은 피라미드 게임! 에이! 에이! 야, 빨리 가자!
따라가!
어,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야?
나는 클레오파트라 걸! 여기는 이집트 피라미드지.
피라미드?
피라미드 왔으니까 피라미드 게임을 한번 해볼까?
아니, 피라미드 게임 시키러 도망갔는데 피라미드라니!
나랑 놀자!
아, 싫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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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니야, 나랑 놀자.
아이, 무섭게 생겼어, 싫어!
그쵸? 제주 친구들
뮤지컬 급식걸즈
많이 많이 보러 와! 보고 싶어!
뮤지컬 급식걸즈를 보러 온 친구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어요.
추첨을 통해 야광봉을 드리고
추첨을 통해 열 분에게는 저희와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려요.
지금 당장 예약해!
많이 보러 와.
많이 와! 나 보러 와!